LG 스마트폰이 노트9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노트9의 스마트폰을 데스크탑처럼 쓸 수 있는 덱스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작년 갤럭시 S8이 출시될 때부터였죠. 1세대 덱스 스테이션이 나왔고, 그리고 올해는 덱스 패드라는 제품이 나왔습니다. 물론 그것도 제가 리뷰를 한 제품인데, 이 덱스라는 것은 스마트폰을 모니터와 연결해서 마치 데스크탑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근데 갤럭시 노트9이 나오기 전까지는 덱스 스테이션, 덱스 패드가 있어야만 이 기능을 쓸 수 있었거든요. 근데 갤럭시 노트9은 이제 모니터에 바로 연결만 해도 덱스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 덱스 스테이션과 덱스 패드 없이 그냥 모니터에 케이블만 하나 연결해서 DeX 기능을 쓸 수 있는지, 그리고 노트9 뿐만이 아니라 LG G7, LG V30, 마지막으로 갤럭시 S9 플러스 모두 연결해서 어떠한 반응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오늘 테스트에 쓸 모니터는 LG의 울트라파인 4K 제품이에요. 올 상반기에 출시한 갤럭시 S9 플러스로 연결하게 되면 HDMI로 연결했습니다 라고 나오고 충전도 바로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뒤에 화면을 보면 그냥 갤럭시 S9 플러스의 화면이 떠 있게 돼요. 근데 FHD가 아니라 4K 모니터인데 그래서인지 굉장히 화면이 깨져 보여요. 해상도가 제대로 맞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일단 갤럭시 S9은 덱스가 나오진 않고 화면이 굉장히 깨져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갤럭시 노트9에 이렇게 고속 충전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또 뒷면에는 스마트폰 화면과는 다르게 덱스의 화면이 나오고 있죠. 삼성 덱스 시작하기, 스크린 미러링으로 전환. 그러니까 이제 갤럭시 S9 플러스처럼 그냥 이 화면을 띄울 수도 있고 덱스를 쓸 수도 있는 것이죠. 지금 스마트폰 화면 따로, 덱스 따로 나와 있거든요. 이제 휴대전화를 터치패드처럼 사용할 수 있는 이 기능도 있어요. 이렇게 손가락을 움직여서 덱스 스테이션에 있는 화면을 제어할 수 있는 거죠. 좀 아쉬운 게 삼성 덱스 화면을 제대로 보려면 TV 또는 모니터에서 HD 플러스 혹은 full HD 또는 WQHD 해상도가 지원되는지 확인을 하래요. 근데 지금 이 모니터는 4K 모니터라서 정상적으로 나오진 않아요. S9 플러스를 연결한 것처럼 해상도가 맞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깨져서 나오게 됩니다. 거의 볼 수 없는 수준 정도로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거의 뭐 글을 읽기가 힘들 정도로 나오게 됩니다. 이게 참 좋은 기능인데 저처럼 4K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은 못 쓰겠어요. 중요한 건 덱스 스테이션이나 패드 없이 USB Type-C 케이블만 연결하면 덱스와 스마트폰 따로 쓸 수 있다는 점은 좋은데 역시나 해상도가 아쉽네요. 그럼 이제 LG 스마트폰은 될까? 가장 최신의 LG 플래그십 스마트폰 G7을 연결해 볼게요.
자, 충전은 제대로 되지만 디스플레이 포트가 지원되지 않아 G7은 미러링까지 되진 않아요. 그럼 이제 제가 좀 좋아하는 LG V30를 연결해 볼게요. 개인적으로 V30 좀 좋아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케이블을 연결하면 외부 디스플레이와 연결되었다는 문구가 나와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이것저것 나오는데, 아니 삼성도 4K 화면 출력이 안 되는데 V30가 DeX 같은 건 없지만 4K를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화면에 깨짐 없이 잘 나오고 있어요. 4K 영상을 4K 모니터로 보니까 화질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은데? 아니 최신의 G7이 안 되는 걸 V30가 된다고? 얘 다시 노트 9에 연결해 볼게요. 화면이 완전 찌그러져서 보여요. 갤럭시는 왜 다 잘 만들어 놓고 4K 출력까지는 안 될까요? 화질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 4K를 지원하는 것과 안 하는 것과의 차이는 완전 천지 차이네요. 자, 이렇게 갤럭시 노트 9을 덱스 스테이션, DeX Pad 없이 덱스를 써봤습니다. 기존의 장비를 썼던 것에 비해 바로 USB Type-C 케이블을 끼우면 덱스를 쓸 수 있는 건 굉장히 좋아요. 물론 스테이션이나 패드가 있으면 HDMI 연결, 뭐 키보드나 마우스를 추가로 연결할 수도 있지만 어차피 요즘은 블루투스 키보드와 마우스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덱스를 쓸 수 있는 것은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저는 이 덱스가 지금은 뭐 아직까지 엄청 유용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점점 더 발전한다면 덱스의 활용도가 굉장히 커질 것 같아요. 근데 삼성 덱스의 문제점은 4K 모니터에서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이죠. 그에 비해 신기한 것은 진짜 LG죠. V30는 DeX 같은 건 없지만 4K 모니터에 완벽하게 깨끗하게 출력이 가능해요. 근데 또 이상한 점은 V30 이후에 나온 G7은 모니터 출력조차도 불가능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삼성은 덱스를 점점 더 개발해 나가고 LG도 이러한 것을 만들고 또 타사도 이러한 것을 만들어서 다가오는 미래에는 스마트폰 하나로 PC까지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